네, 하이키 여러분, 우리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가운데로 모실게요. 자, Stage W for Jeonnam 두 번째 무대를 꾸며준 하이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하이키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STAGE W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인사해 주시죠.
네, 저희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Go Run! 안녕하세요, 하이키입니다.
와!
그리고 한 분씩 자기소개 한번 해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하이키에서 비타민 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키에서 서열 1위를 맡고 있는 리더 서희입니다.
<laughs> 서열 1위.
안녕하세요. 하이키의 요염한 sugar girl 휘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키에서 귀여운 막내를 맡고 있는 예리입니다.
네, 하이키와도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키와 함께할 W토크 키워드 공개합니다.
네, 키워드는요, welcome입니다.
Welcome.
우리 하이키가 스테이지 W에서 처음으로 무대에 서는 거잖아요. 그래서 팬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께 환영의 의미를 담아서 인사, welcome이 들어간 인사 한마디씩 해주시죠.
네.
네, Welcome to Stage W, welcome to Jeonnam. 일단 저희 스테이지 W에 하이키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이키와 우리 하이키 함께하는 2023년 너무너무 기대되고 떨리는데요. 그런 만큼 저희 멋지고 다양한 무대 앞으로 준비 많이 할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그리고 리이나 씨도.
네, welcome 마이키. <laughs> 그리고 welcome 전 세계 팬 여러분. <laughs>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스테이지 W에서 무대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더 열심히 노력해서 얼른 전 세계 팬분들까지 만나러 가고 싶어요. 우리 얼른 또 이렇게 무대 섭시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기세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진짜요?
네.
자, 그리고 휘서 씨도 얘기해 주시죠.
네. 올해가 전라남도 방문의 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아직 전라남도에 아직 많은 곳을 방문해보진 못했는데요. 매력이 엄청나다고 들었어요. 저희 하이키처럼요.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번 연도에 한번 저희 하이키의 매력과 전라남도의 매력을 함께 알아보면 어떨까요? 준비되셨나요? 네! 그렇다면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네, welcome 마이키. 오늘도 재밌고 즐겁게 즐길 준비 됐죠?
네! 여러분 오늘도 함께 재밌게 즐겨봐요. 화이팅!
네. 아니 우리 하이키 여러분들이 전라남도 방문회를 짚어주시고 이렇게 스테이지 W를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맞아요.
STAGE W Jeonnam, 우리 앞으로도 하이키뿐만 아니라 멋진 아티스트들의 무대가 계속 이어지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럼 STAGE W 무대를 열어준 하이키의 다음 무대도 만나볼 텐데 어떤 무대 준비하고 있나요?
다음은 저희 하이키의 건강미와 청량미를 동시에 보실 수 있는 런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같이 즐겨주세요.
네.
즐겨주세요.
그럼 하이키의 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